조현병 환자에 대한 어떤 부분을 요즘 언론에 굉장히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아주 속상해요.
예. 예.
왜냐하면 이 병은 본인이 어떤 잘못을 해서 생기는 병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렇죠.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음. 아무런 잘못을 하지도 않았는데 십오 세부터 이십오 세 사이에 저절로 많이 생겨요. 중학교 때 전교 일 등 했던 친구, 고등학교 때 성적이 아주 좋았던 친구, 대학교 때 장학금 받았던 친구, 군대까지 잘 나왔던 이런 분들도 아무 이유 없이 그 나이대가 되면은 백 명에 한 명이나 이백 명에 한 명꼴로 그냥 생깁니다.
그러니까 백 명이나 이백 명 유병률이 꽤 높은 건자.
굉장히 많은 거고요.
예.
그렇고 그 병이 생겼을 때 대부분의 분들은 아주 순하고 아주 큰 문제가 없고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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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부인 분들이 약을 먹지 않아서 자신의 감정이나 자신의 사고를 조절하지 못할 때 어떤 문제가 생깁니다.
음.
그런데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오해하시고 있는 분, 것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 이게 너무나 위험한 병이 아닌가라고 생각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다.
예. 예.
약으로서 치료가 얼마든지 가능하고 실제로 약을 드시고 직장생활, 결혼생활, 사회생활 잘하시는 분들이 아주 많다. 이, 그리고 본인이 절대로 이게 원해서 생기는 병이 아니고 우리가 같이 잘 치료해야 되는 병이다.
그럼요.
지금 언론에서 과대 포장해서 너무나 극단적인 경우만 많이 보여주는데 사실은 조현병 환자분들이 치료 잘 받고 일반인들하고 아주 똑같습니다.
예.
너무나 순하고 착하고 사실은 어떤 의미에서 보면은 마음이 여리고 착한 분들이 이 병을 오히려 더 잘 생기고 마음이 독한 분들이 잘 병이 안 생기는 그런 특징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트레스에 대해서 잘 뭔가 해결하지 못하는 그런 어떤 순진한 분들, 그런 분들이 오히려 약간 이런 정신질환에 대해서 좀 취약한, 그러니까 순한 분들, 착한 분들이 병이 조금 더 잘 생기는 그런 식의 특징도 있어서 이런 부분에 대한 걸 많이 좀 해주셔야 되고요.
예. 예.
또 한 가지는 우리나라는 이제 법에 의해서 오 년에 한 번씩 정신질환이 얼마나 많은지를 조사하게 돼 있는데 평생 유병률이 어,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예. 음. 예.
네 명 중에 한 명은 한 개 이상의 정신질환을 누구나 갖게 된다는 거예요.
중 한 명.
그러니까 이게 남의 문제가 아니라 생각해보면은 치매, 화병, 우울증, 조울증 또는 에이디에이치디 각종 이런 병들이 누구나 생길 수 있는, 하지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오해가 많이 생기는 거죠.
예. 저는 오늘 창형 씨 이 말이 너무 감사한 게 최근에 특히나 그 조현병 환자와 관련된 뉴스가 많이 나오는데 어떤 언론에서도 어떤 뉴스에서도 그분들이 치료가 잘 되면 정말 정상인하고 똑같이 생활할 수 있다는 거를 놓치고 아주 다른 이야기만 계속해서.
맞습니다.
예, 그러면 뭐 지금 일 퍼센트 유병률이니까 많은 분들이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조현병 스펙트럼까지 합쳐가지고 일 퍼센트 정도 되는데 굉장히 많은 퍼센티지고, 사실은 그런 분들이 조현병이 생긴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다른 병도 마찬가지예요.
예, 예,
인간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태어나서 생로병사에 대한 여러 가지 것들을 경험을 하게 되고, 내가 원하지 않지만 불행한 일이 생길 수 있고 사건이나 질병이나 사고가 생길 수 있는데, 어떤 분은 백혈병이 생기고 어떤 분은 암이 생기고 어떤 분은 다른 간질환이 생기고, 그런 것처럼 정신에 대해서도 어떤 질환이 생길 수 있고, 이런 질환이 생겼을 때 치료하는 약이 있고 그 약을 먹으면 잘 치료가 되는데, 너무나 많은 편견 때문에 병원에 가기를 꺼려하고 꺼-, 꺼리게 되니까 병이 더 심해지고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예, 예,
설령 어떤 뭐 정신질환이 어떤 형태의 병이 생기더라도 치료가 된다.
예,
그래서 그 치료하는 약을 빨리 어느 병원에 가셔도 잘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꼭 아시고, 너무나 안타까운 거는 우리나라는 정신질환에 대한 편견 때문에 미국이나 유럽보다도 병에 대한 증상이 생기고 나서 병원에 찾아오는 기간이 너무 길어요.
예, 음, 그래, 예,
근데 그 기간을 짧게 줄이는 게 지금 국가가 해야 되는 거고 보건교육을 많이 해야 되는 그런 내용이긴 합니다. 조현병 환자분들에 대해서 제가 이런 부분을 조금 더 대변해 드린다면 이런 거 있습니다.
예,
우리나라는 어, 여러분들이 이제 대검찰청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범죄 분석 보고서라는 게 매년 나옵니다.
음, 예,
이천십칠 년도 가장 최근에 범죄 분석 보고서에 보면은 우리나라 국민들이 얼마나 많은 범죄를 저지르는지가 누구나 쉽게 다운을 받아서 볼 수 있는데 보면은 이백만 건 정도 됩니다.
예.
일 년에 이백만 건의 범죄가 생기는데 정신장애를 앓은 사람이 저지른 범죄의 비율이 영 점 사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일 퍼센트도 되지 않네.
일 퍼센트가 안 됩니다.
예,
그러면 구십구 점 육 퍼센트에 해당되는 그런 범죄는 일반인들이 저지르는 거죠. 하지만 이런 부분이 선정적이기 때문에 언론에 굉장히 많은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사실은 그런 언론은 굉장히 부끄러운 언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너무나 그런 부분을 포커스 해가지고 매도하는 형태의 기사가 나오고 많은 사람들이 깜짝 놀래게 하는 그런 부분. 만약에 일반인들이 그렇게 많은 범죄를 저지르는 것에 대한 뉴스가 나온다면은 엄청나게 많은 뉴스가 많이 나와야 되는데 실제로는 그렇진 않거든요.
는다면,
왜냐하면 그런 게 너무나 흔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예, 예,
치료가 잘 된다. 치료하면은 나설 수 있다. 하지만 많은 이런 편견을 갖게끔 하는 어떤 방송이 나오게 되면은 사람들이 겁이 나서 더 병을 숨기게 되고 치료를 안 받아서 병이 진행이 되니까 문제가 더 커진다.
다.
이런 게 상당히 커다란 문제입니다.
어, 선정적인 뉴스 때문에 그분들이 더 병원에 가기 꺼리고 약물도 더 먹지 않는데 가족들이 적극적으로 지속적으로 잘 약물 치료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너무 중요하겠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여기 보니까 거의 십사 파란색으로 돼 있는 게 조현병 환자분들한테 쓰는 약물인데 거의 이십 위 안에 많이 들어가 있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 말뜻은 조현병이라는 병이 미국에서도 굉장히 많이 일반화돼 있고 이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많은 약들이 실제로 쓰이고 있다라는 거죠.
음. 어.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많이 보건 교육이 돼서 이런 병이 있으면 마치 차가 고장 나면은 곳곳에 있는 카센터에서 차를 고쳐서 십 년, 이십 년, 칠십 년까지 잘 건강하게 사고 없이 잘 타고 다니게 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 몸이 고장 나면은 내과를 찾아가고 외과를 찾아가는 것처럼 정신 건강에 문제가 생기게 됐을 때 그런 부분을 해결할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을 말씀드리고요.
음.
실제로 이천십삼 년도에서도 일 등, 오 등 하는 약이 정신건강의학과하고 관련된 약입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이 실제로 쓰인다라는 거고요.